잡지 화보를 찍게 됐어요.
자, 로시야, 이리 와봐. 나중에 우리 잡지 촬영하러 가야 되니까 이걸로 표정 연습하자.
로시 신나는
네, 잘할 거예요, 아마.
아유.
로시는 이제 뭐 앞에 좀 음식 깔아놓으면은 잘할 거야. 그잖아.
치즈. 치즈.
잡아줄게. 또.
그리고 환한 표정, 앵그리.
오, 완전.
표정 좋네.
네.
로시야, 우리 맛있는 거 먹는 걸로 표정 연습하는 거 한번 해볼까?
응.
또 와.
자, 우리 로시 레몬 좋아하니까 일로 오세요.
일로 오세요.
레몬을 또 좋아해.
네, 레몬 엄청 좋아해요.
와, 저거 못 먹는 사람들 많아지고 이제 게임하고 막 이러는 건데 저게.
어떻게 먹지, 레몬을?
<laughs> 레몬 너무 좋아해요. 신표정, 봐봐. 아우, 셔.
아우, 내가 막 침이 고이는데.
아우.
로라 먹어봐.
이게 표정 재밌을 것 같아, 표정.
아, 신기하다.
와.
어머.
좋아해, 좋아해, 좋아해.
세상에, 세상에.
쉬어?
안 쉬어?
로시 안 쉬나 봐.
근데 우리 로시는 레몬 잘 먹어.
못 먹는 게 뭐니, 너는? 로시야, 레몬 무슨 맛이야?
맛있는 맛.
하나도 안 쉬니? 얘 왜?
이야, 대단하다.
나도 잘 먹어.
아, 귀여워.
아.
아니, 저 표정이 일반적인 표정이잖아요. 레몬을 먹은 표정.
근데 얘 계속 먹네.
로라도 잘 먹어요.
그러네.
지지 않아요, 언니한테.
새콤해.
표정 연습하려고 레몬이랑 파인애플이랑 다 사왔는데 <laughs> 표정 연습은커녕 맛있게 드시네. 맛있어? 응, <laughs> 그래.
맛있으면 됐어.
최고지. 맛있으면 됐어. 그리고 나 제발 부탁인데 날 위해 안 해주셔도 되니까 쓸데없는 건 이제 그만 사세요.
알겠어. 이제 앞으로 로시를 위해서만 사.
어머.
안 산다는 얘기 안 하세요.
그리고 사실 로시하고 로라 장난감 사주는 게 저밖에 없거든요. 엄마는 안 사줘요.
저는 잘 안 사줘요.
이제 앞으로 로시를 위해서만 사.
어머, 어머.
위해서.
아, 좋대.
그지? 좋지? 하이파이브. 에이.
황방.
<laughs>